감자밭이에요.
하하하하하하하.
이게 다 해서 몇 평이죠?
아, 5,000평 넘죠?
아니야. 어떻게 진행할 계획이시죠?
일단은 여느 때와 같이 트랙터를 한번 싹 들어 올린 다음에 일부는 그 계약 재배했던 박스로 넣고 일부는 인터넷 판매를 해볼 예정입니다.
감자 품질에 대해 자신은 있으신가요?
아, 자신 있죠. 다른 데 다 망해도 우리 감자는 요만하게 나왔습니다.
그러면 감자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?
맛도 있고요. 감자 한번 보시죠. <laughs>
근데 아직 캘 때가 안 된 거 아닌가요, 이거?
한 줄기 한번 캐보겠습니다.
야, 그래 지금 좀
이거
호미가 있나?
어떤 병 있는 사람이 이거 감자 그냥 한 뿌리 먹고 병이 나섰다는 얘기도 있어요.
어머나 어머나.
사실인가요?
그건 헛소리예요.
이거 과장 광고지. 과대 광고.
저희는 허위 광고하지 않습니다.
역시 사장님 믿을만 하네요.
아, 아직 감자가 조그맣네.
봐봐, 좀 손바닥 보여줘봐. 근데 이런 알감자를 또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조림용.
조림용.
응.
아주 맛있죠?
아, 너무 어설프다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이렇게 헤집어놔도 되나?